안녕! 요즘 몸이 좀 무거운 느낌이 들어서 요거 해봤어. 이틀 동안 주스만 마시는 cleanse 루틴인데 말만 들으면 정말 힘들 것 같잖아? 근데 의외로 해보니까 괜찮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내가 직접 해본 톡스올로지 클렌즈 사십팔 시간 해본 후기를 들려줄게. 요건데 푸드올로지 톡스올로지 클렌즈 주스는 총 용량은 일 리터고 하루에 네 번 아침, 점심, 저녁, 자기 전 이렇게 먹는 거야. 아까도 말했다시피 몸이 무거워서 해봤어. 그리고 성분 보면 진짜 건강해. 사과, 당근, 비트 등 아주 건강한 재료가 들어있어. 일 일차부터 보여줄게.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에 첫 잔 마셔줬어. 이렇게 희석해서 마시면 되고 물이랑 비율은 일 대 일이야. 맛은 먹어보니까 진짜 생각보다 괜찮더라고. 약간 달달하면서 비트 향이 살짝 나는 게 뭐랄까 건강하면서도 상큼해서 마음에 들었어. 보통 이 시간쯤 되면 배고파서 간식 찾게 되잖아. 근데 이거 마시니까 진짜 포만감이 은근히 있더라고. 물에 희석해서 마시니까 양도 제법 되거든. 그리고 중간중간 물 계속 마시고 있어서 그런지 덜 허기져. 진짜 신기했어. 마지막 한 잔은 자기 전에 먹어줬어. 뭔가 이렇게 하루 루틴을 딱 마무리하니까 기분이 좋고 솔직히 오늘 하루 종일 배고플까봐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았어. 내일도 이어서 마셔볼게. 이틀째, 어제보다는 몸이 확실히 가벼운 느낌이야. 물론 기분 탓일 수 있는데 뭔가 몸이 가뿐한 것 같아. 오늘도 같은 루틴으로 주스 네 번 마셔볼게. 하루 네 번 마시니까 진짜 규칙적이고 건강한 생활 루틴이 생긴 기분이야. 그리고 이게 뭔가 간식 생각도 안 나게 해. 계속 수분 섭취하면서 건강한 몸 만들어 갈 수 있는 느낌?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자, 드디어 사십팔 시간이 끝났어. 딱 이틀밖에 안 했는데도 기-, 진짜 건강해진 기분이고 피부도 뭔가 맑아진 것 같아. 무엇보다도 내가 이걸 해냈다는 게 좀, 좀 뿌듯했어. 주스 하나로 이렇게 건강 관리되는 게 정말 신기했어. 이거 할지 말지 고민했던 사람들 많을 것 같은데 나는 진짜 만족스러웠어. 하루 네 번씩 이틀만 하면 되는 루틴이라 몸에 너무 부담도 없었고 성분도 깔끔하고 무엇보다도 마시기 괜찮아서 좋았어.
그리고 가볍고 산뜻한 아침을 시작하고 싶은 분, 야식과 자극적인 음식 섭취가 잦은 분, 채소, 과일을 챙겨 먹지 못하는 분, 아랫배가 꽉 찬 느낌 때문에 몸이 무거운 분, 중요한 일정 전 급하게 관리가 필요한 분들이라면 클렌즈가 꼭 필요하대.
진짜 리얼한 후기만 담았으니까 오늘 영상 참고해보고 결정해봐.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나. 안녕!